예뻐질 거예요. 예뻐졌어요. 처음 모습 너무 아니다. 진짜 내가 아니다. 나이가 가면서 항상 눈밑 처짐이 고민이었었어요. 그래서 언젠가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다가 요 기회가 돼갖고 하게 됐어요. 저희 딸이 내 고민을, 엄마 고민을 알고서 여기저기 그냥 찾아봐주고 알아봐주고 하다가 치유라는 병원을 알게 됐어요. 그다음에 그래서 이게 보면서 너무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에서 추천을 해서 오게 되었어요. 상담 내용이 좀 제가 쉽게 알아들을 수 있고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신 점이 좋아서 결정하게 되었어요. 만족하고요. 주위에서 반응이 너무 인상이 달라졌다고 그러고 더 이렇게 붓기 가라앉고 더 나중에는 더 잘 잡히면 너무 이쁘겠다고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. 네, 잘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항상 방문할 때마다 이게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모습, 그냥 친근하게 대해주시는 모습, 그리고 그 모습이 그냥 좋아요. <laughs> 올 때마다 편하고 그런 거.
네.
예.
<laughs> 부끄러워.
친절한 치유. 기대감이라고 하면 또 더 좋아진 모습 보고 항상 우리 딸하고 많이 놀러 다니거든요. 한 번씩 기회 될 때마다 그럴 때마다 예쁜 사진도 찍고 둘이 그런 걸 워낙 좋아해요. 예쁜 카페도 가는 걸 좋아해서 더 그런 걸 기대감을 갖고 있어요.